예, 이번 시간에는 정적분의 성질에 관계되는 여러가지 예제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져 있는 예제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t제곱 dt를 구하라 라고 하는 것은 일단 주어져 있는 t제곱을 t에 대한 적분입니다. 지수를 일 올리고 이 지수에 대한 역수의 일, 이는 상한을 먼저 t 자리에 대입을 합니다. 전체적으로 삼분의 일은 묶어내고 주어져 있는 t의 상한 이의 삼승, 하한 일의 세제곱 해서 결국 답은 삼분의 칠이 되고, 이 번 integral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코사인 x의 dx는 코사인을 적분하면 sin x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상한을 먼저 대입하지요. sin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sin 제로, sin 이분의 파이는 값이 일 마이너스 제로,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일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삼 번 integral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의 sin 제곱 x dx를 구하시오. 주어져 있는 이 형태, 이 삼 번의 형태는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것이 sin 제곱으로 바로 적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반각 공식을 이용해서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로 변형시킨 다음에 적분을 해야 됩니다.
주어져 있는 분모 전체 이분의 일은 상수 앞으로 빼내고 주어져 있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에 대한 적분 일을 x에 대한 적분 x, 코사인 이엑스니까 주어져 있는 이엑스를 또다시 t로 주어집니다. 그래서 사인 이엑스의 이분의 일에 대한 상, 하한, 상한, 그리고 주어져 있는 이 형태는 이분의 일에 먼저 이분의 파이라고 하는 부분을 모두 대입을 합니다. 결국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사인 파이 마이너스 제로를 대입을 한 제로 마이너스 사인 제로니까 역시 제로, 이런 형태로 계산되어집니다. 근데 주어져 있는 사인 파이라고 하는 부분이 영, 뒤에 있는 부분도 모두 영이다. 결국 주어진 것은 얼마? 사분의 파이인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삼 번 같은 형태는 조금 자주 나오니까 조심하면서 잘 봐야 됩니다. 네 번째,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x제곱분의 일 플러스 x분의 일의 dx를 계산을 하여라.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주어져 있는 형태를 x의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x의 마이너스 일 제곱, 근데 주어져 있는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 대한 적분은 모양이 없으니까 예, 그대로 x분의 일로 살려두겠습니다. 는 x의 마이너스 이승에 대한 적분은 지수를 일 플러스 하고 그 수에 대한 역수 플러스 x분의 일에 대한 적분 ln 절대값 x에 대한 하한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를 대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주어져 있는 형태는 주어져 있는 형태는 x분의 일이지요.
예, 이것도 좀 지울까요? 예. 그러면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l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번에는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한 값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분의 일 플러스 ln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됩니다. 근데 주어져 있는 ln 일은 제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계산을 하면 되겠지요. 따라서 주어져 있는 일 플러스에 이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또다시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삼분의 이 마이너스 ln 마이너스 삼이니까 결과적으로 ln 삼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다음 문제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예제, 다음 정적분을 구하시오. 영에서 일까지 루트 x에 일 플러스 이엑스를 적분하시오. 주어져 있는 형태는 루트 x라고 하는 것은 x의 이분의 일승으로 취급됩니다. 그래서 분배법 취하니까 x의 이분의 일 플러스 상수 x의 이분의 일 곱하기 x의 일 형태니까 결과적으로는 x의 이분의 일 플러스 일, 이분의 삼에 대한 적분 이렇게 구하는 형태가 됩니다. 이해되겠죠? 그래서 일 올립니다. 적분은 일 플러스 해주고 그 수에 대한 역수 플러스 이가 있는 상태에서 지수를 일 플러스 합니다.
그 수에 대한 역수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모양이 구해지겠지요. 예, 근데 지금 우리가 하는 것이 정적분이기 때문에 정적분이기 때문에 적분상수는 필요하지 않으면서 상한, 하한이 영, 일 이렇게 될 거다. 일을 먼저 대입을 합니다. 일을 대입하니까 삼분의 이 플러스 오분의 사가 될 것이고, 영을 대입하면 모두 영, 영이니까 일단 모양은 이렇게. 그래서 분모 통분하면 십오분의 전체 이십이 이렇게 될 겁니다. 다음 문제. 주어져 있는 일에서 사까지 루트 x분의 x 플러스 일을 적분하시오 라고 되어 있으면 우리가 이런 형태의 적분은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트 나누기라고 우리는 이름을 붙이면서 계산을 해보자. 무슨 말이냐, 일에서 사까지 이렇게 해보면 x의 루트 이분의 어, x의 이분의 일승분의 x의 일승이니까 지수 법칙의 차이에 의해서 결과적으로 남는 것은 x의 이분의 일 남고 뒤에 나오는 부분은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이것을 적분하시오 라고 하니까 지수를 일 올립니다. 지수에 일 올리고 그 수에 대한 역수 플러스 역시 플러스 일을 합니다. X에 플러스 일을 하니까 이분의 일이고 그 수에 대한 역수를 일에서 사까지 사를 대입하면 삼분의 이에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제곱에 이분의 삼, 일단 있는 그대로 적어봅시다. X가 사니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일을 대입하면 삼분의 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전체 이의 삼승 팔, 이, 십육이니까 삼분의 십육 플러스 이의 제곱인데 역시 결국은 사 마이너스 라고 하는 것은 삼분의 십육 빼기 삼분의 이니까 삼분의 십사 플러스 이 전체 삼분의 이십 이렇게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하나 참고를 하나 해보도록 합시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수를 remark m 제곱근 x의 n승은 지수로 x의 m분의 n 이렇게 얻을 수가 있고, 이해됩니까? 또 나머지 이 형태만 기억을 한다면 주어져 있는 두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x의 마이너스 n승이라고 하는 것은 x의 n승분의 일 이렇게 정리되는 것도 기억을 해두면 좋겠지요. 이 부분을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